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증하고자 목사님이 앉았습니다. 오늘이 아마 금요일이네요. 오늘 아마 3시 40분이거든요. 오전에 가서 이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오후에도 또 점심 먹고 가서 기도하거나 한 3시간 정도 기도했는데요. 5번 우리 성도님이 위급하게 이제 전화 아침에 와서 전화로 기도해주고 지금 중보기도 한 3시간 정도 했습니다. 아주 힘들어하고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힘들어해서 굉장히 아주 위급한 그런 영적인 체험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중보기도 하고 있었는데 일요일날 오후에 이제 상담 들어온다고 그래서 지금 기도 중이고, 오늘 지금 어떤 간증하려고 그랬냐면 맹인 집사에 대해서 간증하고자 합니다. 어느 날 전화가 우리 교회로 한 통에 전화가 걸려왔어요. 전화가 걸려왔는데 데리러 오면 안 되나요? 하고 이제 자기 우리 교회 나오겠다고 해서 이제 서울서 이렇게 지방으로 내려오는 그 집사님이었는데 가보니까는 앞이 안 보이는 맹인 집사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아가씨인데 너무나 예쁘게 생겼고 피부도 하얗고 아주 키도 적당한 한 162 정도, 그리고 날씬하고 예쁘고 그래요. 그래서 저렇게 예쁜 아가씨가 어떻게 이렇게 앞이 안 보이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우리 교회 등록하고 주일마다 나왔는데 안마 시술소에 직업은 그런 직업이었어요. 근데 너무나 마음이 예쁜 것이 뭐냐면 언제부터 이렇게 눈이 안 보였냐고 그랬더니 21살 때에서부터 눈이 안 보였다고 그러더라고요. 눈의 치료는 계속하고 검진은 받았지만 황변이 그렇게 심해지면서 나중에 다마가 나가듯이 그렇게 앞이 갑자기 안 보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얼마나 괴로웠겠냐고 그랬더니 도리어 긍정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21년 동안 세상을 보이게 했으니까 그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세상에 오색 색깔을 다 볼 수 있고 세상을 다 바라봤었기 때문에 지금 안 보인다 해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자기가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대신 얼마나 답답하겠느냐 그랬더니 물론 앞은 안 보이지만 답답한 건 있지만 그래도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안마 기술을 배워가지고 직업을 안마 실수 그 안마 하는 데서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한 사람 안마하면 4만 원씩 그때 당시 4만 원씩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가씨가 마음이 이쁜 것이 뭐냐면 그래도 하나님 백성으로서 안마 시술을 끝나고 나면 그 단계로 넘어가는 게 성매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안마를 해주고 나면 그런 남자들이 이제 목욕하고 성매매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성매매로 가는 사람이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그 중간에서 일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남자들이 성매매하지 않고 죄짓지 않고 하나님을 믿게 할까 해가지고 막 거기서 많이 이제 안마하면서 한 시간 정도 안마를 해나 봐요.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하나 봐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교회 장로도 있고 뭐 집사도 있고 어떻게 얘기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목사님도 안마 받으러 오기도 하고 그 가운데서 이제 안 믿는 사람들도 대화하다 보면은 이렇게 대화 엄청 말씨가 예쁘고 설득력 있고 아주 그런 아주 말을 사람을 편안하게 하면서 그렇게 전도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손님들이 고백하는 게 뭐냐면 정말 여기 안마 받고 자기 2차 성매매까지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아가씨 그 전도하는 그 마음을 전달 받아서 자기 양심에 하나님이 자기를 보는 것 같고 아무도 자기가 그런 마음을 먹은 걸 몰랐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전도를 받다 보니까 그냥 성매매 가는 사람들을 포기하고 어떤 사람은 포기하고 그래도 고집이 있는 사람은 들은 척 만척하고 그냥 너는 떠들어라 하면서 그냥 고집 부리고 그냥 성매매 하고 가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층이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도 그 중에서도 자기가 전도를 아주 끊임없이 전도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열매 맺는 전도도 있었지만 열매 맺지 못한 전도도 많았고 그래도 자기는 실망하지 않았다 그래요. 그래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자기가 앞은 안 보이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지옥 가는 것보다 어떻게든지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돼야 되겠다. 눈은 안 보여서 세상 빛은 못 보지만 그래도 눈 뜨고 세상에서 죄를 구분하지 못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자기 입을 통해서 전도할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전도하는 집사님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제 등록을 하고 11시 예배 끝나고 나면 오후 예배는 안 드리고 이제 직장에 가야 되니까 항상 저랑 겸상을 해서 이제 밥을 차려오라 그래서 밥을 줄 때, 먹을 때는 항상 애기 밥그릇에, 애기 밥수저에 제가 반찬을 올려놓듯이 오늘은 반찬에 두부조림, 콩나물 무침, 뭐 또 나물, 시금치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돼지 주물럭도 있고 뭐 이렇게 잡채도 있고 근데 뭐 먹을래? 이거 먹을래? 저거 먹을래면 목사님 두부조림 먹을래요? 하면 두부조림 숟가락에 얹어놓으면 밥을 먹어가면서 대화를 하고 목사님도 드세요 드세요 그런데 그 집사님에게 밥 먹는 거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제 밥을 먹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1년 동안 우리 교회에 있을 때 항상 제가 점심을 제대로 먹은 적이 없어요. 그 아가씨 집사님의 점심을 수중 들다 보니까 성도들에게한테도 맡길 수도 있지만 이 집사님에 대한 그 점심을 돕는 게 소홀할까 봐 제가 직접 그 집사님 밥 먹는 거를 제가 도왔습니다. 반찬을 숟갈에 얹어 놓는 거를. 그러면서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그래도 앞이 안 보이지만 자기 재능을 기부하는 거예요. 아픈 환자들에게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봉사하고 무료 봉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전도를 하면서 봉사하는 걸 볼 때, 야, 이거는 앞이 보이는 사람보다 더 천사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구나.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야, 앞이 안 보이는 사람들은 죄를 안 짓겠다. 그랬더니 목사님 그런 말 마세요. 앞이 안 본다고 죄 안 짓는 거 아닙니다. 앞이 안 보는 우리 맹인협회에서도요, 얼마나 많은 죄를 짓는지 아세요? 혈기가 많아서 욕하고 싸우는 사람이 있고요. 눈은 비록 안 보여도 바람 피우는 사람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사기치고 도박하는 사람도 있고요. 별의별 사람 눈이 안 보여도 할 짓 다 해요. 목사님이 그 순수한 마음으로 바라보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눈 안 보인다고 죄 짓지 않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눈을 안 보는 사람들은 죄를 못 짓는가 보다 생각했더니 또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앞이 안 보여도 끝까지 기부, 자기 재능 기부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그래도 재능껏 벌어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하고 선교하고 또 목사님 섬기고 이런 거 볼 때 건강한 눈을 갖고 건강한 체력을 가진 사람보다 훨씬 마음이 긍정적이고 이쁜 마음을 가진 사람 볼 때 하나님이 어찌 네 눈을 안 고쳐주겠느냐, 고쳐주겠지, 실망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면서 이제 매주 기도를 받았는데요. 처음에 올 때는 어떤 형상이냐면 모든 것이 깜깜한 거에다가 까만 그림자 같이만 보였어요. 근데 이제 매주 기도를 받다 보니까 상태가 어느 정도 좋아졌냐면은 환한 빛에 대낮에 그림자 같이 바뀌었어. 오색으로는 보이지 않았지만 환한 빛에 대낮에 그림자같이 형체가 사람을 보면 그래 그림자에 비추는 형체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너무나 그 자기 눈이 바뀐 거에 감사하고 저도 놀랐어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만 열어준 것도 자기는 너무나 답답하면서 좀 덜 답답하대. 색깔은 안 보이지만 까만 색깔에다가 까만 그림자 캄캄한 형체로만 보였던 게 환한 빛에다가 대낮에 그림자같이 형체가 보이니까 덜 답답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저도 희망이 보였습니다. 언제 얘가 눈을 뜰 것인가. 그러나 1년 동안 있었지만 그 정도까지만 치료되고 완전히 눈 뜨지는 색깔을 볼 수가 없었어요. 세상의 색깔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전도하면서 나가고 기도하면서 나가다 보면 어느 날 순간에 눈을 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리고 본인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눈을 뜨게 하면 감사하지만 눈을 못 뜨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목사님 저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여기까지 까만 바탕에다 까만 그림자로 보였던 그 눈의 형태에서 하얀 밝은 바탕에다가 대낮에 그림자같이 이게 보이는 눈으로 돌아온 것도 저는 너무나 감사합니다. 덜 답답하니까. 온 세상에 색깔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죽는 날까지 눈을 못 뜬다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정말 대단한 믿음의 아가씨예요. 정말 존경스럽고 사랑스럽고. 그래서 이제 한 1년 동안 있다가 이제 집으로 다시 집 가까운 데로 직장을 옮겨서 우리 교회를 나갔는데요. 갈 때 마지막 11조 하고 또 감사헌금 하고 목사님 그동안에 사랑 주셨고 말씀에 은혜 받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귤 한 박스 사가지고 와서 인사하고 교인들한테 인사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떠났는데요. 정말 이렇게 그가 떠나고 나니까 점심시간 되면 허전하더라고요. 맨날 그냥 애기 밥 숟갈에다가 밥을 얹어주던 그 점심시간에 즐거웠는데 성도들하고 밥 먹는 것보다도 그 눈이 안 보이는 아이의 그 집사님에게 밥 숟갈에 얹어주면서 영적인 얘기, 복음적인 얘기, 긍정적인 얘기를 들으면서도 저는 밥을 먹는지 안 먹는지 뭐 정말 보면은 그 집사님의 밥 먹는 거에 초점을 맞추느라고 제대로 제가 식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목사님 식사하세요, 식사하세요. 그래도 왜냐면 밥 한 숟갈 먹고 나면 입에 들어가면 또 밥 한 숟갈 쓸 때 얼른 밥을 반찬을 얹어줘야 되겠다는 그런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교인에게도 맡길 수도 있었지만 그 집사에게 앞이 안 보는 집사에게 소홀히 할까봐 밥 먹는 거를 돕는데 소홀히 할까봐 제가 직접 1년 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집사님의 그런 마음을 오늘 간증을 통해서 들었을 때 여러분 여러분 그래도 눈이 건강하신 분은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이 집사님은 눈은 안 보여도 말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너무나 우리는 감사할 게 너무나 많아요. 말할 수 있는 벙어리가 아니기 때문에 감사하고, 귀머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감사하고, 소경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지금 안 들리는 사람도 있고 안 보이는 사람도 있고 말은 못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지체가 건강한 거에 너무나 감사해야 되는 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이 간증에 여러분 은혜 받으시고 오늘의 기도가 내일의 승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집사님도 재능 기부하고 열심히 앞이 안 보여도 돈 벌어서 십일조하고 감사하고 목사님 섬기고 선교하는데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근심하고 좌절하고 낙심하십니까? 오늘 간증에 은혜 받으시고 정말 세상을 넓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시고 마음의 눈을 뜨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눈을 떠서 여러분 세상을 넓게 보고 깊이 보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눈을 뜨시길 바랍니다. 오늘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여러분 가정에 편안함과 행복과 기쁨이 넘치고 여러분들의 오늘 낙심되고 지치고 피곤한 그런 심심을 여러분이 오늘 간증을 통해서 회복하셔서 힘차게 힘차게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간증 들어주신 모든 분에게 감사드리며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산마루무지개를 위해서 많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